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디아이씨 살펴보실 거고요. 최근에 눌림이 좀 발생하면서 많은 분들 걱정을 좀 하시고 계신데, 사실상 주가가 이 상승을 시작하면은 눌림이 당연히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과거에도 마찬가지로 급등이 처음 시작됐을 때도 눌림이 꽤나 컸어요. 눌림폭이. 근데 지금 막상 차트를 길게 놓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흐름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지금 당장은 고통스럽지만 이 구간을 어떻게 견뎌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률이 결국에 결정이 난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핵심적인 부분은 결국에 세력성 거래량이 그동안의 매집 과정을 충분히 거쳤습니다. 대량 거래량이 틈틈이 터졌어요. 근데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은 대량 거래량 터지면 바로 아, 큰 폭으로 이제 상승이 나오겠거니 생각을 하지만 아, 이러한 부분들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충분한 물량을 확보하기 전까지는 가격이 오르건 내리건 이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격 상승을 컨트롤을 하면서 일정 가격 내에서 계속 매집을 진행을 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특정 시기, 결국에는 테마가 맞물리는 시기가 되면 이렇다 할 뭐 큰 폭의 뭐 변동성이 없어 보이더라도 느닷없는 급등을 통해서 한 번에 주가가 레벨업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그래서 핵심은 디아이씨가 앞으로 지금 눌림이 발생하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아 계속해서 홀딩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에 대한 이유는 아 지금 뭐 로봇 테마도 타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특히나 지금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정보거든요. 특정 정보에 아 주가를 급등시킬 만한 핵심적인 재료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제가 항상 시장의 급등 시작 전에는 미공개 정보들이 돌아다닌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시월 달에 제가 디아이씨 관련한 찌라시를 한 차례 드렸었고, 이게 사실이 되면서 굉장히 큰 급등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아, 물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때 당시에 제가 매수를 굉장히 강조드렸다 보니까 매수를 하신 분들은 최소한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은 났을 거예요. 근데 지금 눌림이, 어, 이 삼백 퍼센트 상승 이후에 눌림이 발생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쫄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쫄아버리면 안 됩니다. 이 여러분들께서 확신이 없는 이유는 결국에는 정보력 차이에서 나오는데, 결국에 목표가에 대한 확신이 생길 수 있으면 이러한 변동성, 하락 변동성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하락 변동성 나오는 상황 속에서 거래량 터지는 흔적도 없어요. 결국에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오늘 또한 제가 핵심 정보를 드릴 거예요. 디아이씨 역대급 정보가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 말씀을 드릴 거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시장에서 결코 뭐 차트 보는 실력이 없어서 아, 손실을 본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트적인 부분은 이미 지금 시대가 바뀌었어요. 유튜브 통해서 공부할 수도 있고 다양한 라인들이 있다 보니까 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십 년 전에랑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랑 비교하면 정말 실력이 천지 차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손실 비율이 크다라는 것은 욕심 때문일 수도 있지만 저는 욕심보다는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그렇다 말씀을 드려요. 제가 일전에 시월 달에도 정보를 드리고 급등이 나왔듯이 아, 시장에는 급등 시작 전에 미리 정보가 돈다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흔히 찌라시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찌라시 정보가 백 퍼센트 다 들어맞는 것은 아니지만 이 찌라시 소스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소스나 출처가 확실하다면 아, 굉장히 많은 종목들 가운데서 급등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일전에 찌라시 드렸던 종목들 한 열 종목 정도 드리면 그래도 여덟 종목 이상은 삼백 퍼센트 내지 많으면 어, 최고 많이 올라간 게 칠십, 팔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적중률 자체가 좋아요. 물론 지금 시장도 좋기도 하지만 그래서 상승폭이 더 커지는 것도 있지만 지금 디아이씨 관련된 또 정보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요. 디아이씨 관련된 내용인데요. 제가 날짜는 좀 가려놨습니다. 굉장히 유튜브에서 바로 공개해버리면 아, 미공개 정보다 보니까 민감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아, 일정은 가려놨지만 일정 또한 제가 받는 방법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 근데 일단은 이 내용부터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전기차용 감속기뿐만이 아니라요, 로봇용 정밀 감속기 부품 계약 체결에 대한 아, 수주 공시가 조만간 나올 겁니다. 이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고요. 금액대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사가 터질 때까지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오히려 차트가 하락이 나오는 이유가요, 개인 투자자 물량을 털어내고 재차 상승을 위한 어, 준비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결국에 이 기사 터지기 전까지는 재차 상승이 나오겠지만 기사가 터지면 여지없이 아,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거기 때문에요. 이 시기에 오히려 저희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정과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고, 증권가 소식통들 역시나 마찬가지로 전기차나 로봇 구동계 관련해서 관련 공시가 이제 확정이 될 경우에 테마 전반이 불어올 수 있다, 뭐 이러한 발언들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 일정에 관한 부분은 유튜브 통해서 말하기 좀 민감한 부분이다 보니까 십 초면 입장할 수 있는 소통방 통해서 드리고 있어요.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핵심적인 정보 내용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통방 입장 방법 잠깐 살펴보고 디아이씨 아, 모멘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서 잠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십 초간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리고 다시 영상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건데, 제가 소통방도 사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아, 장중 테마, 어느 테마가 가장 지금 강력한지 이러한 부분들부터 추천 종목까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은 단타가 꽤 위주가 많아요. 단타 위주가 많고 당일날에 뭐 적어도 십 퍼센트 내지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스플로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 이제 개별 메시지 또 드리고도 있고 막 하니까 좋은 타이밍에 수익 만들었다 하시는데, 제가 돈 받고 하는 유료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보채지만 마시고 그냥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아 뭐랄까 아, 같이 소통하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제가 종목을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어요. 안 드리는 경우에 종목이 안 나오니까 안 드리는 겁니다. 아, 너무 이런 거는 보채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확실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성공을 하다 보니까 만 명 이상 모이긴 했습니다. 만 명 이상 모이긴 했지만 어, 점점 더 세를 불려가야겠죠. 지금 무난하게 하루 마무리했네요. 뭐 고생하셨습니다. 손해 없이 조금 수익 났습니다. 뭐 소액이라도 수익 챙겨가는 중. 아, 오늘 정신 없었다. 다음부터 좀 집중해서 잘 따라가 보겠다. 뭐 이렇게 글들 많이 남겨주시는데, 물론 장중에는 제가 이 댓글 쓰는 거 막아놓고 오늘 수익 올릴 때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한마디씩 주고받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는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 하시면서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히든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사 번 보내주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디아이씨 결국에는 뭐 매수했던 뭐 시월에 우리가 매수했기 때문에 이 타이밍 또한 중요하지만, 아, 냉정하게 말해서 타이밍이 전부는 아닙니다. 아, 세력들의 눈으로 우리가 종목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아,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은 뭐 뉴스가 나왔는지, 아, 실적은 올해 어떻게 될 건지, 뭐 이러한 부분들을, 아, 위주로, 아, 체크를 한다면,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거래량, 그리고 정책 이슈, 그리고 그 기업만이 갖고 있는 기술력이 있는지를 봅니다. 특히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거래량인데요. 차트는 속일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차트 급등시키다가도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따라 붙으면 지금처럼 눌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래량은 우리를 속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핵심적인 것은 결국에 세력이 거래량을 통해서 들어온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즉 다시 말해서 가격은 속일 수 있어도 거래량은 절대 속일 수 없기 때문에 이 거래량을 기반으로 목표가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떠한 방법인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목표가까지 함께 알아볼 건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통해서 추천을 드리고 목표가를 드리는 종목들이 결국에는 제가 사용하는 검색기, 아, 수식을 이용해서 나오는 목표가들인데요. 아, 이 부분을 제가 모두, 어, 제공을 드리고 있죠. 구독만 해주시면 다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예를 들어서 좀 보여드릴 거예요. 물론 대형주랑 중소형주 매수가나 추가 매수 비율 달라지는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자료집 통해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적어놨으니까 초보자분들도 따라하기 쉬우실 거고, 예를 들어서 최근에 매수하라고 강조드렸던 삼성중공업을 보시겠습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저희가 칠월달 매수했어요. 근데 이 매수 가격이 어떻게 나왔냐면 이 떨어지기 시작한 전고점 있죠? 이 가격을 검색기에 적어주시면 돼요. 어느 시점부터 눌렸는지 살펴보고, 아, 여기서 눌렸네. 이 당시 때는 차트가 이렇게 생겼었죠. 아, 그러면 아, 만 팔천 원 부근에서 눌렸구나. 그럼 만 팔천 원을 넣어주면 되겠구나요. 그러면 이 검색기에 매수가 예측에 만 팔천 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매수 가능 가격이 나오고 만 육천 원, 목표가 삼만 천 원이 나왔는데, 매수 가능 가격 만 육천 원, 칠월 때, 칠월 당시에 어떻게 움직였냐? 이 눌림이 발생했을 때 만 오천팔백 원 라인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만 육천 원 매수 가격 나왔으니까 매수가 가능했겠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두 배 가까운 수익이 났다. 그렇다면 목표가는 얼마로 나왔냐? 삼만 천 원이 나왔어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 물론 삼만 삼천 원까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삼만 천 원에 매도했다 하더라도 비교적 고점이죠. 그러니까 안전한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 매도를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고, 두 배 정도 정확하게 예측이 됐어요. 두 배 상승. 그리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제가 뭐 한화시스템도 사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한화시스템. 한화시스템도 살펴보실 건데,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만 원대 근처 라인, 아, 이때 고점을 기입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눌림 발생했을 때 샀으니까요. 요때죠. 아, 그렇다면은 한화시스템이 전고점 부분이 어딘지, 아, 이 부분 아닙니까? 이 부분에서 떨어졌으니까 이 사만 이천 원, 이때 당시에 아, 제가 눌림이 발생을 했고 이 전고점을 기입을 했었죠. 과거의 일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종목명에 한화시스템 적어주시고, 그때 당시엔 사만 이천 원이었으니까 사만 이천 원 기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매수 가격이 삼만 천백 원이 나오고요. 목표가가 육만 칠천오백 원이 나왔습니다. 그럼 매수가 삼만 천백 원까지 떨어졌나 봅시다. 삼만 천백 원 거의 최저점이에요. 거의 최저점 매수 분명히 가능했었고, 그 다음에 칠만 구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목표가 측정된 것에는 육만 칠천오백 원 나왔었죠. 그러니까 뭐 더 오르긴 했지만 육만 칠천오백 원에 우리가 매도를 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교적 고점 최상단 부분에서 매도가 가능했었고요. 마찬가지로 굉장히 큰 상승, 아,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이 전고점, 지금으로 따지면 여기서 빠졌잖아요. 육만 오천 원. 이 가격을 기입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육만 오천 원 가격을 기입을 해주시면 매수 가능 가격 목표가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지금 정밀타격 목표가 검색기, 제가 만든 이 검색기가 굉장히 적중률이 좋습니다. 그래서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이러한 관점으로 매수가 드렸던 것이고, 콜로봇 같은 경우에 굉장히 큰 상승 이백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로보티즈도 이백이십 퍼센트, 삼성중공업 뭐 두 배 수익 정도 났고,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드렸죠. 로보로보 백십 퍼센트, 에이치제이중공업 백삼십 퍼센트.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파란 표시는 목표가 달성이 된 거고, 빨간 표시는 아직 진행 중인 종목이에요. 그래서 더 올라가서 목표가 달성하면 이것도 초록색으로 바꿔서 영상을 찍겠지만, 그러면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고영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냥 고영을 한번 더 우리가 측정을 해볼 건데, 고영 같은 경우에 아직 진행 중이니까 사실 검색기 아, 이 삼만 삼백 원까지 오르고 눌림이 발생해서 좀 지연이 되고 있는 부분은 있지만, 고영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종목명에 고영 눌러주시고요. 고영 입력을 해주시고, 우리가 매수했던 가격 라인을 또 살펴보셔야겠죠. 저는 이 전고점 라인 여기서 눌릴 때 또 샀으니까 고영 영상 찾아보시면 제가 이 자리에서 계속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고영도 마찬가지로 뭐 이만 천 원 부근 라인 근처에서 눌렸죠. 이만 천 원을 고영하고 눌러주시면 매수 가능 가격이 만 구천 원, 목표가 삼만 사천 원 나와요. 매수 가능 가격 만 구천 원이니까 뭐 지금 눌렸을 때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고 조금 더 하락이 나왔으니까요. 그 이후에 바로 급등 나왔죠. 근데 목표가 자체가 지금 나온 거로 보면 삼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고영도 제가 매수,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영상을 지금도 찍고 있는 것이고, 이 삼만 삼백 원에서 지금 눌림이 발생한 건 아쉽지만 아직 뭐 진행 중입니다. 추후에 또 삼만 사천 원 달성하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익률 바꾸고 초록색으로 바뀌겠죠. 성공한 종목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펩트론 같은 경우에 가장 최근에 매수해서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이 펩트론은 지금 시작한 종목이니까 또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고, 만약에 이 검색기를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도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누구에게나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설명을 드릴 건데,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보일 겁니다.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검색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숫자 사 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뭐 리딩 업자나 뭐 이러한 번호들이 올 때가 있어요. 리딩 업자나 뭐 말도 안 되는 이제 스팸 문자들, 아 그리고 이 정보 빼먹어 가려는 아 이러한 업자들 번호를 제가 다 이제 스팸 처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숫자 사 번을 눌러주시고 일반적인 투자자 번호다라는 게 판단이 되면 자동적으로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뭐 너무 리딩 업자들에게 가서 뭐 종목 받고 할 필요 없이 그냥 검색기 이용해서 스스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